오늘은 구청 갔다가 밥을 밖에서 먹고 코난이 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가까운 시간대가 있으면은 코난 보고. 우리 칠한당 코난 영화 보고 싶어가지고 근처에 영화관 찾아왔어요. 그 근처에 애니메이트 있길래 예매하고 애니메이트 가서 좀 구경만 할게요. 케찹은 마음대로 기호에 맞게 이 정도면 일단. 이제 설거지까지 다 했고 가계부만 마저 쓰고 자도록 할게요. 맨날 그 저녁에 써야 되는데 까먹어가지고 한 이, 삼 일치를 몰아놨어요. 약간 가계부를 쓰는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. 그리고 오늘 애니메이트 가서 이거 치킨 아크스타도 샀어요. 이거 딱 하나 남아있길래 참을 수 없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오늘은 일단 아침에 선풍기가 와서 이거 먼저 조립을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일단 밑받 이거 빨리 해놓고 빨래 널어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선풍기는 끝입니다. 에어컨을 최대한 늦게 틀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시원해. 지금 우편이 두 개가 왔는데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유초은행에서 온라인으로 카드 만들었던 거 그거 온 거 같고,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마이넘버 카드? 그거 같거든요. 이제 마트를 갈 거예요. 원래 오늘 안 나갈려 했는데 이제 집밥을 좀 만들어 먹어야 될 것 같아서. 아니, 진심 바람이 개 많이 불어.
빨리 집 가서 약 먹으면서 먹게 가라아게국도 샀어요. 오늘 다 먹었기 때문에 이거 사왔어요. 그리고 빵이랑 계란이랑 레몬즙, 푸딩, 빵 이거 과카몰리 해먹으려고 토마토랑 아보카도도 사고 호로요이 레몬티랑 풀파이랑 가라아게 먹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그냥 요거랑 똑같은 맛 나요. 아니 그리고 집에 와이파이가 진짜 약해가지고 엄청 끊겨가서 너무 다... 제가 이거 이자간 유튜브 보면서 여행 갔을 때 이거 먹는 걸 봤거든요. 근데 되게 맛있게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. 달달구리하게 맛있어요. 이제 이력서를 한번 써볼 건데 제가 저번에 먼저 혼자 그냥 연습 삼아 한 장 쓴 게 있거든요. 이거를 보면서 최대한 안 틀리게 써볼게요. 이력서를 다 적었는데 한자가 너무 많아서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밑에는 한국에서 일했던 아르바이트 경력 적어줬어요. 시작한 거랑 그만둔 날짜 이렇게 적어주고 뒤에는 제가 자-, 갖고 있는 자격증이랑 희망하는 일요일, 이제 어떻게 출퇴근하는지랑 얼마 정도 걸리는지, 그리고 부양 가족이 있는가 없는가. 계란 후라이랑 빵이랑 베이컨 해서 먹고 씻고 나가볼게요. 이제 상가를 하러 남바로 가볼게요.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. 지금 다 하고 시간 많이 남아가지고 신사이바시 스지 상점가 돌아다니고 있어요. 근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 있던 스프레이 다 두고 와서 한 개 살 거예요.
아리가또.
남바에 사람 존나 많아. 이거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더 더워지기 전에 조금 자주 입고 다녀. 바지도 얇아서 좋은 것 같아. 예, 다음 주에 지유 면접 보러 갈 때 이 바지 입고 가야겠어. 양 조절 실패로 해물전도 면보다 많아지는 사태가 발생했어. 약간 양 조절 실패로 좀 많이 만들어지긴 했. 베란다 문 열어놨는데 밤만 되면 맨날 저러거든요. 새벽이랑. 아, 스트레스 개받아서 치킨. 일본 와서 제일 많이 해먹은 게 파스타. 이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. 음. 뭐 먹을? 간식. 이렇게 가계부 적었습니다. 오늘 가챠 뽑은 거. 하이큐 키링을 뽑았는데 처음에는 야마구치가 나왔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에는 카게야마가 나왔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딱 한 번만, 제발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딱 츠키시마가 바로 나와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안 했으면 후회할 뻔. 오늘은 토요일인데 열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. 조금만 더 빈둥거리다가 점심 먹고 야구 볼 거예요. 오늘은 과카몰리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 거예요. 뭐야? 저는 오늘은 으깨서 올리는 걸 선택하겠습니다. 그리고 후추도 살짝만. 짠! 이렇게 완성했어요. 아몬드 브리즈랑 요거 과카몰리 샌드위치 해가지고 먹을게요. 샌드위치보다 약간 토스트에 가까운데 볼게요.
맛있네요. 아니 분명 이사 딱 나갔을 때 청소를 다 했을 건데 진짜 개더러워. 요거 먹으면서 야구 마저 보고.
확실히 공의 무브먼트가 심하기 때문에 뭐 상하 좌우로 다 걸칠, 걸칠 수 있는 공이거든요. 네.
그냥 달달거리면 내냐? 이거 제 숙제를 한 이틀 전인가? 삼 일 전에 달아놨는데 벌써 물이 이만큼이나 찼어. 집이 진짜 습한가 봐. 옷장 안에는 좀 더 많이 찬 것 같아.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 네 시 반이거든요. 그냥 동네 산책 겸 근처에 뭐 있는지 좀 돌아다니면서 일단 메론빵 파는 곳이 있길래 거기를 목표로 한번 산책을 한번 해볼게요. 며칠 전까지만 해도, 그제까지만 해도 땀 뻘뻘 흘리면서 다녔는데 지금 완전 쌀쌀해요. 메론빵 하나랑 까눌레 하나 샀어요. 집 가면서 뭐 먹을지 좀 고민을 해봐야 돼. 딸기 바나나 스무디를 샀어. 메론빵이랑 까눌레도 팔길래 까눌레 한 개랑 메론빵 한 개 사오고, 타코야끼, 야끼소바도 팔길래 같이 사왔어요. 그러면 이게 오늘 첫 끼거든요. 배고파 죽겠어. 아까까지만 해도 엄청 쉬웠는데 갑자기 진짜 맑아졌어.